네, 안녕하십니까. 동물매개치료학개론 김옥진 교수입니다. 이번 차시의 학습 목표에 대해서 알아보면 동물매개치료 용어의 변화를 이해할 수 있다. 그리고 동물매개치료 용어의 정의를 알 수 있어야 합니다. 그리고 동물매개치료의 용어를 비교 정리할 수 있고 인간과 동물의 유대의 이점을 이해할 수 있어야 합니다. 동물매개치료의 그러한 용어 변화들을 보시면 보시는 바와 같이 치료 수혜자에서 중재 수혜자 그리고 대상자로 이렇게 용어가 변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또한 동물매개 심리상담사라는 용어도 치료 전문가에서 중재 전문가 그리고 동물매개 심리상담사로 이렇게 변화가 됐고요. 그리고 펫 파트너라는 용어는 동물매개 치료 테크니션에서 동물 중재 테크니션 그리고 펫 파트너로 이렇게 용어가 변화가 됐습니다. 동물매개 치료와 관련된 용어들을 또한 살펴볼 수가 있는데요. 어, 동물매개 중재라는 개념이 있습니다. Animal Assisted Intervention인데요. 에이에이아이라고 우리가 약자를 쓰고요. 동물매개 중재는 가장 포괄적인 그러한 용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동물을 활용해서 사람들에게 도움을 주는 다양한 활동들을 동물매개 중재라고 정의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동물매개 활동, Animal Assisted Activity, 에이에이에이라는 용어가 있고요. 그리고 동물매개 치료, Animal Assisted Therapy, 에이에이티라는 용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동물매개 교육, Animal Assisted Education, 에이에이이라는 용어가 있는데요. 이러한 자세한 내용은 용어에 대한 설명이 다시 뒤쪽에서 우리가 설명을 자세하게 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대상자라는 용어, 클라이언트는 어, 우리가 심리 상담 영역에서는 클라이언트, 내담자라는 용어를 많이 쓰고 있는데요. 동물매개 치료 용어에서는 어, 대상자라는 표현으로 많이 쓰고 있습니다. 그리고 치료 도우미 동물은 테라피 애니멀 에서 실제로 치료 동물 이렇게 번역을 할 수가 있지만 치료 동물이라고 했을 때 어, 실제 동물병원에서 치료를 받아야 되는 환자 동물과 혼선이 있을 수 있기 때문에 치료 도우미 동물로서 용어를 어, 선정해서 우리가 쓰고 있습니다. 그리고 동물매개 심리상담사, Animal Assisted Psychotherapist는 어, 동물매개 치료를 하는 치료사를 말하고 있고요. 어, 펫 파트너는 동물매개 심리상담사를 도와주는 보조적인 역할을 하는 어, 활동사를 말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도우미 동물 평가사, 도우미 동물 평가사 같은 경우는 치료 도우미 동물을 선발, 인증하는 역할을 하고 있고요. 동물 행동 상담사, Animal Behavior Counselor는 동물 문제행동, 반려동물의 문제행동을 분석하고 보호자 상담을 하고 문제행동 교정을 하는 그런 직업군을 말하고 있습니다.
동물매개 중재는 Animal Assisted Intervention, 에이에이아이라고 앞서 말씀을 드렸는데요. 동물을 활용해서 대상자에게 영향을 주는 모든 계획적인 활동을 어, 이야기하는 매우 넓은 범위의 포괄적인 개념의 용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동물매개 중재에는 동물매개 활동이나 동물매개 치료, 동물매개 교육, 그리고 기타 다른 동물을 활용한 활동들이 포괄적으로 포함되고 있습니다. 동물매개 활동 같은 경우는 Animal Assisted Activity, 에이에이에이인데요. 어, 동물을 활용해서 대상자와 상호 반응을 얻는 활동인데, 어, 이러한 부분들은 어, 실제로 전문가인 동물매개 심리상담사가 어, 관여하지 않는 어떻게 보면 봉사활동 정도의 어, 아마추어적인 그런 활동이라고 볼 수 있는데요. 어, 동물매개 심리상담사가 없이 어, 자원봉사적인 성격으로 하는 활동을 동물매개 활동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또한 동물매개 치료라는 용어는 Animal Assisted Therapy, 에이에이티는 전문적인 동물매개 심리상담사가 치료 목표를 계획하고 프로그램을 적용해서 목표한 치료 효과를 달성하는 전문적인 활동이다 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동물매개 교육은 Animal Assisted Education, 에이에이이가 있는데요. 이런 에이에이이 같은 경우는 실제로 어, 교육 활동을 목표로 해서 동물매개 심리상담사 전문가가 목표를 세우고 또한 목표에 맞는 프로그램을 짜고 실행을 해서 어, 실제로 교육 목표가 달성이 됐는지를 평가를 통해서 확인하는 그런 활동, 전문가적인 활동이기 때문에 동물매개 심리상담사가 어, 포함이 되고 어, 전문적인 활동이지만 동물매개 치료와 다른 점은 교육 목표를 주로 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앞서 설명드린 동물매개 중재, 동물매개 활동, 동물매개 교육, 동물매개 치료의 차이점을 그래프로 이렇게 표시를 해보면 동물매개 교육 어, 에이에이이, 그리고 동물매개 치료 에이에이티, 그 다음에 동물매개 활동 에이에이이, 이런 부분들이 조금씩 겹치는 부분도 있지만 어, 보시는 바와 같이 어, 그 서로 독립적인 영역이 있고요. 이러한 부분들을 모두 포괄하는 것들이 어, 동물매개 중재 에이에이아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또한 우리가 이제 동물을 동물매개 치료에서 어떤 동물을 활용하느냐 이런 거에 따라서 발, 반려동물을 훈련해서 전문적인 치료 도우미견을 활용하는 활동들이 있을 수 있고요. 말을 활용한 동물매개 치료가 있을 수 있고, 또한 돌고래와 같이 특수한 동물을 활용하는 돌고래 매개 동물매개 치료 같은 것들이 있을 수가 있겠습니다. 또한 적용 분야에 따라서 동물매개 치료를 나눠볼 수가 있는데요. 어, 보시는 바와 같이 동물매개 심리치료, 심리치료를 목표로 하는 동물매개 중재활동이고요. 또한 재활적인 치료를 목표로 하는 동물매개 재활치료, 그리고 어, 심리상담을 목표로 하는 동물매개 심리상담, 그리고 대상자의 교육적인 목표를 어, 목표로 해서 활동을 하는 동물매개 교육과 같은 프로그램들이 있겠습니다. 동물매개 치료와 관련된 용어들을 우리가 이제 테이블로 도식화해서 이렇게 살펴보면 어, 동물매개 활동 같은 경우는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가장 큰 특징이 동물매개 심리상담사 전문가가 없다라는 게 어, 자원봉사적인 아마추어적인 활동이다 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동물매개 치료, 동물매개 심리상담사가 있는 상태에서 어, 이제 대상자에 대한 다양한 어, 프로그램들을 적용하는 것이고, 동물매개 교육 같은 경우는 교육적인 목표, 그 다음에 어, 이러한 동물매개 평가라든지 동물을 상주해서 하는 프로그램이냐, 이거에 따라서 어, 우리가 이제 도식화해서 차이점들을 살펴볼 수가 있겠습니다. 어, 이번 시간 동물 매개 치료에 관련되는 용어에 대해서 살펴보았는데요. 용어가 이렇게 약간의 차이들이 있지만 그 차이들이 결국은 의미하는 것들이 다양한 동물 매개 중재부터 동물 매개 치료, 그리고 어, 동물 매개 교육, 동물, 동물 매개 활동과 같은 어, 현장에서 많이 쓰는 용어들을 이번 시간에 학습을 하였습니다. 이러한 용어를 숙지를 하시고 다음 시간에는 인간과 동물의 유대에 대한 학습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차시 학습 수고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